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팔월 오일 첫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위메이드맥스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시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또 어저께 컴투스를 했듯이 최근에 다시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한 이틀 동안 분위기가 괜찮았었죠. 근데 그 이전에 작년 십일월 달 그리고 십이월 달 사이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뭐 NFT, 뭐 블록체인, 피투이 이런 얘기 나오게 되면은 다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메타버스하고 블록체인 어떤 분위기, 테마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리고 난 이 올해 들어와서 게임주가 전반적으로 좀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었고, 이게 아마 할인율 이슈 이런 것도 영향이 있었다라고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으로 전환됐었고, 최근에 와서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죠. 어제 컴투스에서 말씀을 좀 드렸듯이 게임주가 강세를 보이는 것들은 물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뭐 첫 번째는 그런 부분을 봐야 되겠죠. 컨텐츠. 컨텐츠라는 커다란 테두리 안에서 보게 되면은 그 안에 아시겠지만 영상 컨텐츠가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음악과 같은 엔터주, 그리고 최근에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바일 게임, 이것도 뭐 모바일 컨텐츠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큰 컨텐츠라는 이 테두리 안에서 보게 되면은 모바일 게임도 마찬가지로 컨텐츠 강세였던 바톤을 이어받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런 연유들이 있고 그런 상황들 속에서 위메이드맥스가 전일 상한가에 진입이 됐습니다. 다른 모바일 게임 관련된 종목들, 뭐 컴투스를 예를 들게 되면은 팔월 삼일 날 하루 전에 이미 강세를 보였었는데, 시간차를 두고 위메이드맥스는 그 다음 날 어제 강세, 특히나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어찌 보면 모바일 게임 섹터의 본업을 제가 봤을 때는 주목을 한 게 아닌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쨌든 컨텐츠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게 되면서 모바일 게임까지 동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속에서 어찌 보면 본업에 먼저 주목을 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업이라는 게 신작 그리고 실적 이런 부분들인데, 카카오게임즈가 어쨌든 팔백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게 되고, 또 신작에 대한 게임 섹터에 또 신작에 대한 얘기가 있었죠. 어떤 종목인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요. 그래서 이런 본업에 충실한 신작이란지 실적이 먼저 부각이 되다 보니까 어, 일단 컴투스 같은 종목들이 먼저 부각이 됐고, 시간차를 두고 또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또 이슈가 될 만한, 앞으로 모멘텀이라 봐야 되겠죠. 모멘텀으로 될 만한 부분이 이제 NFT 이런 부분이라 봐야 될 것 같은데, 피투이 게임 봐야 되는데, 어쨌든 시간차를 두고 그런 이슈가 부각이 되게 되면서 위메이드맥스가 상한가에 진입이 됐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이슈가 좀 발생이 되게 되면서 일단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중요한 건 이 위메이드맥스도 상승으로 갈 것인가, 이게 좀 관전 포인트겠죠. 지금 위믹스 삼 점 공을 어쨌든 다음 달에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 저도 이게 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뭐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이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가상화폐, 뭐 비트코인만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게임 아이템, 이거를 보안이라는 테두리 입힌 게 피투이죠. 그래서 이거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든다, 뭐 이런 정도까지만 알고 있는 거지, 지금 아직까지 메타버스 플랫폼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물론 뭐 네이버가 메타버스 플랫폼을 공개를 하긴 했지만 완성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어떤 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방향이란지 이런 부분 나오지 않은 거, 않았기 때문에 뭐 일단은 피투이 같은 경우도 공개가 돼봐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믹스 삼 점 공 메인넷이 출시가 되게 되면은 아마 좀 가늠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뭐 기대감이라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위믹스 삼 점 공이 어제 오늘 이슈는 아니죠. 그동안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들이고, 최근에 게임주 분위기가 좋아지다 보니까 어, 위메이드는 위믹스 삼 점 공도 있네? 이게 같이 부각이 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차트는 현재 만 팔천 원 부근에서 바닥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서 어쨌든 상승으로 좀 전환이 될 건데 추세적인 상승으로 갈지에 대한 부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한 삼만 사천 원 부분까지 반등은 좀 열어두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오늘은 코스피가 좀 강하긴 하지만 최근 분위기를 봤을 때는 코스닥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고, 코스닥 장세는 또 중소형주 장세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모바일 게임도 그 분위기 이어받게, 이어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오늘은 또 바이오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소형주 순환매 장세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조정 시에 한번 최근에 반등이 좀 크게 나왔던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추세적인 상승이 아닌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 측면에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위메이드맥스는 삼만 사천 원 부분까지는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입니다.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양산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오월달에 급등이 나왔었다가 유월달 시장이 꺾이게 되면서 동반적으로 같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오월달에도 지지력을 보였었던 이만 원 가격대에서 하방경직성을 다시 한번 보이게 되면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위쪽으로는 박스권 상단을 조금 잡기가 애매해요. 뭐 굳이 잡자라면은 뭐 요 가격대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만 오천 원대라는 가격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특징적인 가격대라 좀 보긴 힘들 것 같아요. 하단에 있는 이만 원처럼 삼월달, 오월달, 칠월달 이렇게 의미 있는 가격대를 만들었다라고 보기엔 좀 힘들기 때문에 상단은 좀 열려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하단은 이만 원대가 지지라인이 맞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이만 원대에서 쓰리바닥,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삼중바닥을 만들고 난 이후에 반등 시도를 하고 있고, 오월 달에 이제 실리콘 음극재 양산 그 부분은 이제 파나소닉에 이제 납품을 할 거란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급등이 나왔던 이 자리는 이제 돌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양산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 이제 본격적인 양산을 하고 있고 납품을 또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감에서 이제 매출 연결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증설을 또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삼만 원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분기점을 뭐 삼만 원 정도 잡아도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지만 음극재는 흑연이에요. 현재까지 흑연인데 최근에 잘 아시겠지만 하이니켈로 가게 되면서 양극재가 리튬을 많이 품습니다. 리튬을 많이 품는다는 건 주행거리가 그만큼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양극재만 성능이 올라가서는 안 돼요. 양극재가 성능이 올라가게 되면은 음극재도 마찬가지로 성능이 좀 올라가야 되는데, 그 음극재 성능을 좀 올려주기 위해서는 흑연이 아니라 실리콘을 약간 첨가해주게 된다라면은 이 실리콘 음극재도 리튬을 좀 더 많이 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리콘에 대한 업그레이드도 분명히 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흑연 음극재에서 실리콘 쪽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건데, 진행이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런 히든 종목 같은 기업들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비슷한 기업으로는 대주전자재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뭐 이차전지 소재 원료 관련 종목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 차 분기점과 목표 주가는 삼만 원 설정을 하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